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어요. 며칠 전만 해도 분명히 에어컨 틀어놨던 것 같은데 이제 간밤에 전기장판 어디 있지? 이렇게 될 정도로 날씨가 좀 쌀쌀했습니다. 환절기 때 좀 감기 안 걸리시게 몸 건강 관리 튼튼히 잘하셔서 저희랑 같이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하는 기간이 좀 몸 튼튼하게 이렇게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번에 영상을 한번 제 카카오 영상을 한번 올려놨었는데, 항상 제 영상을 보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저는 이 카카오라는 회사의 주가가 뛸지 떨어질지 몰라요. 저는 그런 걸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미래에서 태어나지 않는 한 어떤 기업의 주가가 앞으로 올라간다고 확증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다. 만약에 그게 100% 확증이 된다면 그 사람 엄청 부자 되겠죠. 그죠? 앞으로 그 주가 무조건 뛴다는데 이렇게 되는 거니까. 네, 이제 충분히 공부를 해놓고 위치를 알고, 또 주식은 맞추는 영역이 아니라 대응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대응해주는 방법을 잘 알면 생각보다는 그래도 시장에서 잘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요새 집중하는 게 특히 아침에 이제 무료 방송했을 때 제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 얘기를 좀 했어요. 몇 가지 이슈가 있어요. 첫 번째로 우리나라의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흐름이 좋습니다. 일단 KB금융회장 20일 내일 모레죠. 테더 USAT 세와 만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논의가 있을 거고, 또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에서부터 출발해서 전 세계적으로 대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반드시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금요일날 스테이블 코인주가 전부 다 급등했습니다. 다날이 22%를 갖고 뭐 다른 종목들도 많이 뛰었어요. 좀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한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우리 카카오나 이제 카카오페이 같은 주가를 보면 카카오나 카카오페이나 예전에 한번 이 그 스테이블코인 관련해서 그 특허 등록 얘기가 있었죠. 그러면서 카카오페이의 주가인데 1번 차트죠. 매물대를 뚫어주자마자 폭발적으로 뛰어가지고 여기 갔다가 나중에 꼭 이렇게 올라가서 쫓아가서 제 물리지 말라고 그랬죠. 큰일 난다고. 여기 누군가 파는 자리죠. 이게 지금 엄연히 조정을 탁 거쳐서 이런 자리에 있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집중해서 보는 게 이제 카카오, 오늘은 카카오 얘기하는 날이니까 여기 마찬가지로 카카오도 스테이블코인 관련해서 갑자기 카카오페이하고 똑같이 엄청나게 날아갔다가 카카오페이보다는 조정권이 좀 약하죠. 그래서 제 금요일날 아마 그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게 목요일이죠. 그죠? 주가 뛴다면 의미가 없으니까 목요일날 제가 기술적인 문제 먼저 보면 이 앞전에 뛰었다가 이렇게 뛰었다가 cup with handle 잘 아시죠? 자, 주식은 이제 많이 보신 분들은 알지만 특히 이제 윌리엄 오닐 같으신 분들이 이제 cup with handle 창시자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조정을 거치고 두 번째 cup with handle이 탄생되는, 요게 컵 모양 같잖아요. 요게 손잡이 모양 같고 요게 컵, 요게 손잡이. 그래서 이 차트를 뭐라고 하는 거냐면 cup with handle 차트라고 그래요. Cup with handle 차트의 가장 기본은 첫 번째 그 고점인 컵의 상단 부분을 뚫어줘야 돼요. 즉 올라갔다가 cup with handle 형태, 핸들 형태가 생겼을 때 핸들이 요걸 뚫어줘야 그 다음날 올라간다는 어떤 이게 이제 이런 형태가 cup with handle의 형태인데, 목요일에 제가 아마 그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저는 카카오의 주가가 뛸지 올라간지 모른다. 그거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대신에 이렇게 컵 모양이 생기고 핸들 모양이 생겼을 때 여기를 뚫어준다면 컵의 상단 모양, 여기 컵이잖아요. 그죠? 컵의 상단 모양을 뚫어주고 나가면 이 주가는 좋아질 확률이라는 게 있다. 대신에 깨면 의미가 없죠. 그런데 금요일날 어떤 결과를 갖고 왔냐면, 이 아침 우리 방송에서 한 건데, 만약에 저라면 제가 카카오를 산다면 저는 여기서는 안 사겠지만, 요 3번 차트는 살만하겠지만, 요런 데서는 안 사겠지만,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해 준다면, 특히 시초가가 돌파해 준다면 cup with handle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매수 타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라고 조심스럽게 알려드렸어요. 당연히 결과는 좋았죠. 시작가 자체가, 그러니까 금요일날 시작가 자체가 컵의 상단 부분이었었고, 이날 순간 5%까지 갔습니다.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주식은 떨어지고 올라가는 걸 맞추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카카오도 올라갔으니까 올라간 거지 얼마든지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단지 시작가 자체가 기법에 맞춰. 자, 그런데 이러한 결과들이 결국은 앞으로 뭐 카카오, 카카오페이 주가 뛴다 떨어진다 이런 걸 말씀드린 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전체적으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확률이라는 게 있어요. 또 하나 <clears throat> 이렇게 cup with handle 형태를 만들어 놓고 주가 탄력을 받기 시작하면 5일선 정도 깨지 않으면 우리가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이 제가 수익을 좀 크게 볼 수 있는 확률이 좋다고 그랬죠. 대체적으로 <laughs> 엉덩이가 얇고 뛰자마자 바로 팔고 막 이러신 분들이 큰 수익을 못 내고 조금 수익 냈다가 또 금방 토해내고 조금 수익 냈다가 토해내고 어쨌든 손절 못 쳐가지고 그냥 뚝 떨어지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제 뻔 왔다 갔다 하는 단순한 그런 형태보다는 그냥 내가 어떤 좋은 친구를 샀다면, 내가 잘 알고 샀다면, 물론 손절 라인이면 당연히 손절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홀딩이 맞는데, 앞으로 카카오가 뛸지 안 뛸지 모르겠지만 예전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우리 2025년도 우리나라 이제 6월 달 이때 말쯤에 7월 초부터 이렇게, 이때 언제냐면 5월 말부터거든요. 5월 말 6월 초 계속 이제 이 스테이블코인이 뛰었었어요. 카카오가 잘 뛰다가 이제 당연히 주식이 하늘 높이까지만 뛸 수 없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갔고 cup with handle이 생긴 거죠. 굉장히 지금도 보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경쟁에서 동맹으로, 이게 누구 얘기하는 거냐? 카카오라든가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전에 이제 그 카카오페이가 굉장히 많은 스테이블 코인 상표권을 출연을 했죠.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좋은 호재가 또 하나 들어왔어요. 그 호재는 이따가 좀 살펴보고, 일단 먼저 카카오가 어떤 준비를 했는지 잠깐 볼게요. 자, 카카오 계열사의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카카오뱅크하고 카카오페이가 있죠. 계열사로 다. 그 당시에 카카오뱅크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가장 눈에 띄는 주가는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 물론 카카오도 많이 뛰었어요. 이 당시에 이제 특허 출원했을 때 얘기예요. 자, 카카오뱅크는 뭐를 냈냐면 BKRW, KRWB, KKBKRW. <laughs> 이름도 길어요. 자, KRW, KKB 등 4개 상표를 냈고, 카카오페이는 PKRW, KKRW, KRWP, KPKRW 이렇게 뭐 좀 복잡하게 6개 상표를 냈습니다.
요거 특허 상표 냈다고 나오자마자 카카오페이 주가가 카카오뱅크하고 똑같이 엄청나게 폭등세를 보여줬죠. 이만큼 날라갔고, 물론 이거 많이 뛰기 전에 제가 이 주가들이 뭐 특허 출원한 거 이런 건 모르겠고, 단지 매물대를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좋은 일이 있는 것 같다고 알려드렸고 이만큼 떴습니다. 근데 지금 카카오뱅크도 이만큼 밀려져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거는, 물론 대장주는 카카오죠. 당시 시총 대장주는 이제 뛰는 건 다른 친구들이 있어요. 다날 같은 친구가 이제 엄청나게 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이 대장주가 되기도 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게 단순히 지금 특허권 출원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본격적으로 밀어붙일 때 미리미리 그런 사업을 준비해 놓는다라는 거죠. 난 우린 준비해 놓겠어. 이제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안 그래도 지금 조정을 받았다가 지금부터 뭔가 조금 좀 슬슬 좋아지고 있는, 좀 이렇게 해야 되죠. 10월에 발표할 예정 정부 법안을 잠깐 보면 지금 정확히 결정된 건 아니에요. 그냥 뉴스는 참고로만 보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10월 발표 정부 예정 법안, 여기 발행 주체와 규제가 좀 명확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명확해지고, 컨소시엄 구도가 확장을 한다는데 지금 하고 있죠. 그죠? 네이버 페이라든가 뭐 지금 많은, 많은 기업들이 이쪽으로 나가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 기업들의 주가가 금요일 엄청 좋아졌습니다. IT 기업, 은행, 거래소 간 협력 구조로 공개하고, 실사용사가 계속 늘어나죠. 결제, 송금, 온라인 쇼핑 등 실제 경제활동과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카카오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주가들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이 주가 앞으로 뛸지 안 뛸지 모르겠지만 쉽게 얘기하면 그냥 5일선만 안 깨면 되죠. 이미 제가 이제 목요일에 알려드렸으니까 컵 앤 핸들 형태에서 그냥 5일선에서 출발하지만 매수 타이밍도 알려드렸고, 뭐 사고 안 사고는 모든 투자자 판단 책임 본인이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이미 수익권에 계셔야 맞습니다. 주식을 매수했을 때부터 수익권에 있어야 생각보다 주식하기가 굉장히 편해지죠. 현대에서 굉장히 좋은 얘기가 하나 들어왔어요. <laughs> 이게 이제 아침에 오늘 제가 방송할 때, 그 무료 방송할 때 제가 못 알려드리긴 했는데, AI 결제 스테이블 코인을 올렸어요. 누가? 구글이. 굉장히 좋은 호재예요. 자, 핀테크 문으로 개방해나면서 스테이블 AI 결제 스테이블 코인을 드디어 구글이 올렸습니다. 구글이 어떤 기업인지 아시죠? <laughs> 그죠? 어디 뭐 조그만한 기업 이런 데가 아니에요. 이거는 실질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에게 좋은 효과를 줄 수 있어요. 물론 저 기사가 오늘 주말에 떴다고 그래가지고 그럼 알려드리지, 월요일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뛸지 뭐 올라갔다 떨어질지 뭐 아니면 뭐 호재 나왔으니까 떨어질지 뭐 재료선으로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는 게 맞죠. 매물대 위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좋죠. 이런 데만 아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내용을 잠깐만 살펴볼게요. 자, 글로벌 빅테크 구글이 AI 에이전트 전용 스테이블 코인 결제 프로토콜을 드디어 공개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얘기가 되죠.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앞으로 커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 주식을 할 때는 미래 가치가 있는, 즉 미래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에 하는 주식을 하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기업이 하는 일을 잘 알아야 되겠죠. 자, 글로벌 빅테크 구글이 AI 에이전트 전용 스테이블 코인 결제 프로토콜을 공개했습니다. 이제는 가상자산이 단순 투자 수단이 아니라 AI와 일상 결제 시스템을 연결하는 실제 결제 인프라로 진화하고 있죠. 사실 해외여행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실질적으로 보면 지금 굉장히 스테이블 코인이 많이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어요. 환전이라든가 뭐 이런 게 크게 필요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 기업들하고 실질적으로 지금 협력하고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물론 제가 지금 코인베이스의 주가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많은 기업들하고 협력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가 됩니다. 구글은 코인베이스, 세일즈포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등 60개 기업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기존 A2A 기술의 스테이블코인 결제 기능을 추가한 거예요. 쇼핑, 사무, 중개 등 AI 에이전트가 직접 결제까지 수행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유니버설 레저 프로젝트를 통해서 금융기관의 블록체인 결제 실험 인프라를 제공을 합니다. 뭐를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굉장히 결제를 하는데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이쪽에서 이제 우리 그 스테이블 코인이 저렇게까지 많이 발전하고 있지는 않아요, 우리나라는. 그런데 우리나라도 여기를 따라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로봇주가 굉장히 좋았죠. 로봇 시장이 좋고 따라서 로봇주가 많이 올라갔는데, 그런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나 스테이블 코인 시장도 올 수밖에 없는 걸 감안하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즉 어떤 미래 가치를 믿거나 아주 길게 볼 때는 상당히 좋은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도 준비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일단 핀테크 기업도 발행기를 열어야 돼요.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 당연히 카카오페이 주가가 좋아질 확률이라는 게 있는 거죠. 올라가고 떨어진 건 모르겠고, 은행 중심 구조보다 다양한 플레이어가 경쟁해서 시장이 커지죠. 자, 환불 인프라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다 해결하겠죠. 기술적으로 복잡한 영역을 핀테크 기업이 맡을 필요가 있습니다. 좀 분리시켜서 전문화시키라는 얘기예요. 그죠? AI 결제와 블록체인 통합 생태계도 구축을 해야 됩니다. 즉 우리나라도 빅테크와 핀테크 협력 모델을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네이버페이라든가 카카오페이를 갖고 있는 네이버, 카카오 이런 기업들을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아마 우리가 앞으로 이제 그 뭐 주식을 하거나 또는 기업 분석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이 좀 상당히 좀 잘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는 거죠. 저는 항상 분석을 할 때 어느 정도 이제 기업이 가는 길을 보거든요. 예전에 우리가 HLB를 25,000 사가지고 13만원에 끌고 올라갔을 때는 HLB 어떤 FDA 승인 기대감 이런 게 있었겠죠. 당연히 카카오의 일봉 차트에서 이렇게 보면 좀 높아 보이지만 실제로 월봉에서 보면 위치가 낮아요. 예전에 이제 국민주라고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카카오에 환호했다가 이만큼 떨어질 때 많이 고통스러웠고, 제 우측산, 그러니까 주식은 좌측산에 사는 거지 우측산에 사지 말라고 그랬죠. 사면 살수록 손실이 커집니다. 자, 그런데 하늘 끝까지 올라갈 수만 없지만 그렇다고 또 어디까지 떨어지지만도 않아요. 언젠가는 반등해준다는 거죠. 반등을 해줄 땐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필요한데 확실하게 거래량이 들어갔고, 이건 전영상에 알려드렸어요. 특히 장기적인 추세를 유지해주는 5개월 선을 깨지 않고 있고 매물대 위에 있고 이번 달에 이번 매물대 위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아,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구나라는 거예요. 단지 일봉에선 조정이 들어오죠. 그러면 추세는 월봉에서 확인하고 장기적인 지표인 일봉에서 매물대 타점만 잡으면 되겠는데, 알았으니까 5월선만 깨지만 사실 가장 좋은 자리는 여기 금요일이었어요. 제가 알려드렸을 때는 목요일이었었고요. 꾸준히 공부하는 게 중요하죠.
물론 월요일날 저 주식 주가가 뛸지 떨어질지 몰라요. 그런데 이미 저런 좋은 호재와 저런 걸로 인해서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제가 주말인데 아침에 이제 무료 방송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냥 참고로만 항상 저도 이제 그 경제 유튜버지만 우리는 주식이 떨어질지 올라갈지 몰라요. 맞추는 게 아니라 대응해 주는 거고, 여러 가지 기업 공부를 하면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정도로만 참고로 보시면 됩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또 기업에 대한 좋은 이슈나 이런 거 있으면 또 다시 올려놓을게요. 고맙습니다.